이야, 진짜 치킨 맛있어요, 진짜. 치킨집 차리세요. 제가 그냥 책임지고 가서 홍보해드리겠습니다.
용두산아 용두산아 용두산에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퍼트 오이소 와보이소 사가이소 퍼트.
부산에 가면 자갈치시장 누구나 가는 필수 코스.
밑장님들, 네, 여기 영도에서 바라본 용산공원입니다. 그 유명한 부산 자갈치시장입니다.
미를 꾸미는 사람이 짱이야. 미짱님들 안녕하세요. 네, 국어 강사 평생교육학사 출신 미짱TV 최영입니다. 자, 오늘은 수요일 수도 없이 웃을 수 있는 그런 날이 되면 참 좋겠고요. 오늘 슬기로운 미짱생활에서 최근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오보사 노래가 뜨거운 반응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네, 우리 신승태 오유진 양과 함께 송가인님께서 피처링을 하신 부산 랜선 여행송 굉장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자, 그와 관련된 내용으로 영상 준비했는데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늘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 기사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44kg 송가인 살 빼니 드레스핏도 환상적하고 아름다운 사진이 올라왔는데요. 최근 가녀린 몸매에 이렇게 하얀 드레스에 엔칙스 치킨을 들고 멋지게 사진 찍으신 인스타그램 사진이 또 기사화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사진과 더불어 더 환상적인 부산의 모습을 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일요일 연예가 중계에서 우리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에 나온 부산의 그런 유명한 곳들을 제가 틈틈이 찍어 올린다 그랬는데요. 자, 오늘 그 첫 순서로 정말 환상적인 그런 모습을 담은 용산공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우리 뭐니뭐니 해도 부산 하면 용산공원, 용산 LH의 혼이 담긴 그곳을 저는 제일 처음으로 소개해드리고 싶거든요. 그래서 영도에서 바라본 용산공원의 절경 정말 환상적입니다. 자, 여러분 멋진 곳을 보면 함성이 절로 나오고 그것이 바로 명상입니다. 자, 명상을 하면 알파파 상태가 되어서 세로토닌 그런 페이스, 웃는 얼굴이 나타나게 돼 있죠. 사장님들 이렇게 용산공원 밤 야경 보시고 또 활짝 웃으시고, 그리고 제가 자갈치시장 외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산 여행은 계속 수요일날 앞으로 시리즈로 할 생각이니까요. 자, 마음껏 영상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밑장님들, 네, 여기 영도에서 바라본 용산공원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와, 용산공원 부산타워가 핑크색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영도섬에서 바라본 용산공원 야경입니다. 자, 이렇게 멋진, 지금 저기 갈매기처럼 보이는 저기가 자갈치 공동어시장입니다. 자, 자갈치 아지매 노래 아시죠? 네, 그 노래 유명하고요. 자, 이렇게 해안으로 멋진 야경을 펼쳐집니다. 자, 지금 용산공원은 다시 불빛이 핑크색이 되었습니다. 오, 너무 아름답죠? 네, 여름에 부산에 한번 놀러 오셔서 이런 야경들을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용산공원 근처가 멋있답니다. 밑장님들 항상 좋은 이런 영상 보시고 힐링하시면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밑장님들, 여기 그 유명한 부산 자갈치 시장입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저기가 신동아 시장이라 해서 여기 안에 들어가서 또 회 선택하셔서 드시면 되고요. 또 저 뒤에 보이는 저 자갈치 시장 저기도 최근에 지어져서 저 안에 들어가셔서 또 수산물 선택하셔서 드시면 맛이 끝내줍니다. 네, 저는 신동아 상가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싱싱한 회가 나왔습니다. 여기 이쪽이 광어고요. 이쪽이 줄돔이고요. 네, 옆에 이렇게 개불하고 멍게도 이렇게 주셨고요. 네, 부산에 오시면 맛있는 회 꼭 드세요.
오이소 보이소 사이소 퍼트 오이소와 보이소 사가이소 퍼트.
부산에 가면 자갈치시장 누구나 가는 필수 코스.
부산에 오면 광안리 대교 남포동 축제도 대박.